안녕하세요. 베트남살이 이 년차 뷰모리입니다. 지난 마사지 맛집 영상에 이어 다낭 호이안 숙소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이번 숙소 결정의 핵심 포인트는 단돈 오만 원대로 즐길 수 있는 가성비, 뷰가 탁 트인 수영장을 중점적으로 찾아 골랐습니다. 다낭에서 묵었던 숙소들은 위치적으로도 좋아서 시내든 관광지든 이동하기에 수월했고, 호이안에서 묵었던 숙소는 한국인이 한 명도 없었던 북적한 베트남 여행 속에서 힐링하기 딱 좋은 나만 알고 싶은 호텔이더라고요. 베트남 여행 오시면 리조트 호캉스도 너무 좋지만 시내에서 묵으려면 저렴하고 괜찮은 호텔 고르는 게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닐 텐데요. 제가 바로 알려봐 드릴게요. 첫 번째 호텔은 발코나다낭 호텔입니다. 다낭 가성비 숙소를 검색했을 때 바로 나오는 이 호텔은 사 성급 호텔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육 대 해안 중 하나인 미케비치가 훤히 보이는 인피니티 풀이 있기로 유명하죠. 가격 대비 만족스러웠던 조식까지 이게 바로 가성비 갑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저희는 city view를 예약하고 갔는데 사실 여기는 ocean view 룸이 끝내주는 것 같더라고요. 오만 원 정도로 예약한 숙소입니다. 발코니 있는 city view로 예약을 했고요. 이, 삼만 원 정도 더 추가를 하면 ocean view로 해서 가실 수 있는 방이고, 저희는 이 숙소에 온 게 사실 그 수영장이 좀 대단해서 수영장 하나 보고 왔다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수영장 구경도 가시죠. 약간 그 중국 여자 같지 않아?
수영장 멋지다는데 기대된다.
자, 요렇게 완전 탁 ocean view입니다. 그래서 인생샷 찍기 좋습니다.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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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고 일 점 삼 미터 수심이라서 그냥 막 놀기도 괜찮네요. 이게 오만 원 값 하는 것 같아요. 숙소는 그냥 솔직히 한, 한 삼만 원짜리 같거든?
어.
근데 이 수영장 때문에 오만 원치가 됐어. 아니, 여기 비치가 너무 예쁘게 파도가 쳐서 진짜 예뻐.
하여튼 여기 숙소 어때? 내가 알아봤는데 마음에 들어?
어, 괜찮다예요.
괜, 괜찮니?
어.
다행이다 진짜.
이십 층에 있는 거다 보니까 view point는 좋네요. 옆으로도 다 뚫려 있으면 좋긴 했겠지만 그거는 뭐 욕심이고.
아, 내가 여기보다 칠만 원, 팔만 원대를 예약하려고 했어. 근데 이 유리가 이렇게 사람을 가리듯이 올라와 있어.
아,
그래갖고 사진이 안 이쁘게 나오더라고.
아, 아, 여기를 예약을 했구나.
그래서 내가 여기, 여기를 예약한 거야. 수영장이 솔직히 말해서 크거나 그러진 않아. 사실 뭐 없어 수영장은. 근데
나 수영 진짜 못한다.
수영 진짜 못하는 애가 있어서 괜찮아.
제가 이번 여행에 먹을 것들이 많아서 조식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호텔 그냥 소개 때문에 왔거든요. 조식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계란 후라이 하나랑 오믈렛 하나만 먹자고 내려왔는데 퀄리티 너무 괜찮아서 지금 많이 담았어. 아니 진짜 오만 원짜리 치고 이 조식 퀄리티가 너무 괜찮은데?
아.
오만 원대 이렇게 나오기 힘들어.
응.
그리고 약간 그 느낌이에요. 한국인 저격도 있어.
아.
밥도 있고 빵도 종류 많아.
김치도 있고. 물론 엄청 대단한 조식은 아닌데 가격 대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가성비지.
두 번째 호텔은 피비텔 다낭입니다. 이곳은 다낭의 시그니처, 용다리가 보이는 한강뷰가 인상적이었는데요. 연식은 꽤 있는 호텔이라 룸 컨디션은 고급지진 않지만 야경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정말 만족스러운 숙소였습니다. 선짜 야시장 인근이라 여기저기 다니기도 수월했습니다. 그리고 다낭에서 이렇게 멋진 수영장이 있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아름다운 수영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호텔의 가장 큰 메리트 수영장, 영상으로 미리 한번 느껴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View 되게 좋다 진짜.
진짜 좋지.
View가 너무 멋져.
내가 여기 가 올라와야 됐지 진짜.
Wow. Oh my god. 물 너무 차가워. 와, view 장난 아니긴 하다.
여기 수영장 진짜 미쳤다니까.
여기 수영장이 미쳤네.
여기 수영장 진짜 미쳤다니까.
미쳤다 미쳤어.
와, 근데 진짜 좋다. 물이 엄청 차가워요. 엄청 view가 좋고.
진짜 이 view가 진짜 미쳤어요. 제가 본 수영장 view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와이프가 안 올라고 했어. 귀찮다고.
아, 너무 귀찮아서 안 올라오고 그랬는데 와, 안 왔으면 너무 후회할 뻔했잖아.
그치, 진짜 좋지.
피비텔은 수영장 하나 보고 와도 될 정도예요. 너무 멋지다.
이게 오만 원이야.
와, 여기 수심이 일 미터 칠십, 백칠십까지라서 저는 수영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구명조끼를 이게 다리에다가 끼우면 다리에
뭐 하는 짓이야?
자, 용다리 view부터 해서 자, 옆으로 보세요. 여기는 한강다리.
이 다리 이름 모르죠?
<laughs> 한강다리.
그리고 무슨 산들도 너무 멋있어.
음, 진짜 산들도 너무 멋지고 날씨가 오늘 다행이다. 그리고 이게 가로로 길어서 수영하기도 좋다. 수영, 수영 못하는데 나는 좀 이렇게 물 위에 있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 구명조끼 다리에 한 짝씩 끼우면 딱 좋습니다.
오, 흔들려 흔들려. 배고 가면 흔들려. 세상에.
이 숙소는 저렴하고 view 잘 나와서 좋았거든요. 그래도 나름 사성급이라서 침구류도 참 좋았고 다른 건 다 괜찮았는데 이 조식이 좀 허접하다. 음, 조식은 큰 기대를 안 하는 게 좋고요. 사실 저희도 이 피비텔은 좀 여러 번 왔었던 호텔이라서 조식이 안 좋은 걸 알고 있거든요. 아침에 쌀국수를 대신 즐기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별로일 때는요, 저희가 먹는 방법이 있어요. 이 빵은 기본으로 다 있으니까 빵에다가 이 샐러드를 같이 올리고 아예 토스트를 만들어 먹는 거예요. 그렇게 드시면 그 별로인 조식도 나름 이삭 토스트 같아진답니다. 그래서 샌드위치를 먹는 거예요. 그러면 좀 괜찮아요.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
빵을 진짜 한 번도 안 구워서 실수했다.
야, 여기 숙소도 저렴한 금액에 뷰는 참 좋아, 그치?
음, 진짜 이 조식당의 view도 너무 좋다.
응.
그리고 유의하실 게 피비텔이 두 군데가 있는데 저번에 잘못 예약해서 다른 데 간 적이 있거든요.
응.
이름이 되게 비슷해요. 여기는 그냥 피비텔 다낭이고 그쪽은 피비텔 부티크 다낭이에요. 부티크로 가시면 안 돼요. 거기는 진짜 최악의 숙소였어. <laughs> 깜짝 놀랐어.
거기 더 싸.
<laughs> 세 번째 호텔은 호이안에 위치한 응엔프라나 빌라입니다. 호이안은 아무래도 관광지라 사람들로 북적이는 호텔들이 많을 텐데요. 호이안 올드타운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 한적하면서 가성비 넘치는 호텔, 바로 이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단돈 오만 원대로 호이안의 river view를 만끽할 수 있었고 크게 기대하지 않았던 수영장, 조식까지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무료 렌탈 서비스가 있으니 강 주변으로 호이안 마을 한 바퀴 둘러보시는 것 또한 너무 낭만적이라서 추천드리고 싶네요. 저희가 다낭에서 지금 오십 분 정도 오토바이 타고 왔거든요. 오토바이 타면 다 좋은데 딱 도착하면 그 오토바이 진동이 제 몸 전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게 힘들어요. 그리고 좀 못생겼나요 지금?
네.
머리가?
네.
<laughs> 네, 너무 신사임당 같이. 아, 여기 숙소는 되게 지금 느낌 너무 좋아요. 큰 데가 있고 작은 데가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 이렇게 작으면서도 예쁘게 돼 있는데 난 처음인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이렇게 강이 있어서 좋아.
호실이 많아 보이지 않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우리 이 층 방이랬는데 이 층 방은 강뷰가 잘 나올까? 또 여기도 건물이 삼 층까지밖에 없고 호실도 되게 작거든요. 빌라 형식으로 돼 있는데 호이안 쪽으로 가는 셔틀버스도 하루에 두 번씩 다 운행을 하고 있고 안방비치랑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고요. 자전거도 무료 렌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전거 타고 다니는 분들 되게 많죠. 여기가 강이다 보니까 이렇게 길 따라서 잘 돼 있나 봐요.
우리도 자전거나 한번 타볼까?
그럴까? 감성 넘치는 듯? 저 사람 없는 쪽 가서 타야겠다. 제가 원래 사륜은 강한데 이륜은 약해. 나 무서워.
이만 못한 게 아니라 다 못하잖아.
아, 이거 너무 높은데. 와, 나 강에 안 빠지면 다행이다. 으, 잠깐만.
자전거 못하노.
이거 너무 높아서 못하겠어.
알고 일로.
와, 진짜 못하겠는데. 제가 허접이라 그래요. 자전거 허접. 어, 어머 어머. <laughs> 역시 돼지가 타니까 다르다. 어어어어. 어, 아, 인제 탄다. 와, 이거 여러분 자전거 꼭 타세요. 너무 감성 넘치고 나 진짜 솔직히 좀 무섭다. 자전거는 원래 느리게 달리면 넘어진다 했어. 아, 내 자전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와, 무섭다. 근데 나 지금 누구 만약에 막 이렇게 막 이거 오잖아? 그럼 나 넘어진다, 백 퍼센트. 공간 지각 능력이 떨어져. 제가 차 운전을 진짜 잘한다고 말할 수 있는데, 어머머머머, 소도 있고. 무. 절대 나란히 못 가는 구조인 거 알지?
난 나란히 갈 수 있는데?
난 못 가.
자기가 조금만 가요.
아니, 아니, 아니야. 나 못 가.
조금만
나 못 가. 조금 넓어지면 그때 찍자. 으, 괜찮다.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아. 난 괜찮아. 안녕. 아, 어이. 컴사로. 와, 자전거 타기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와, 여유 봤어? 고개 돌리는 여유? <laughs> 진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어, 저것도 못하나 하면서. <laughs> 자전거도 못하고 오토바이 있죠? 오토바이 타다가 아, 아빠 발톱 다 나간 줄 알았어요.
와. 니네 발톱이 아니라 내 발톱이잖아.
<laughs> 뒤에 오빠 태우고 타보려다가 십 미터 정도 가서 오, 오빠의 그 왕발가락 발톱 다 뭉개고, 아, 두 번 다시 안 타야겠다. 나 같은 사람이 타면 이거는 도로 위에 무법자가 바로 나고 <laughs> 도로 위에 살인자는 나다 싶어가지고 그냥 빠르게 포기했습니다. 자전거도 잘 못하는데 어떻게 오토바이 잘 타겠어, 그지? 당근? 옥수수네? 옥수수 왜 이렇게 주황색이야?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베트남은 구황작물이 맛있답니다. 감자, 옥수수, 고구마 열나 맛있어요. 진짜 달아요. 이 받는 해 자체가 세기가 다르니까 엄청 단가 봐요. Hello. 이거
어머머머, 친구, 친구. 어머머.
뒤에 오고 있어 혹시 걔?
근데 미안한데 좀 천천히 좀 가주면 안 돼?
알았어. 뒤에 걔 안 따라오지?
안 따라오지, 아까 안 따라오지. 아니, 거의 내, 내 허벅지 다 왔어, 이미.
진짜?
아니?
아, 너무 무서운 거야. 내가 진짜 내가 밟을 수 있는 최대한을 밟았어. 갑자기 그 생각이 막 나는 거야. 한국에도 어디 들깨 있잖아. 조심하라 그러잖아. 어, 그 생각이 나서 너무 무서웠어.
여보, 두 손 놓고 탈 수는 없어?
어, 없어.
한 손 쭉, 한 손만, 한 손 딱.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못해.
오씨. 여보, 근데 레알 그 아까 개 보고 나서 나 진짜 좀 많이 쫄았어. 아, 저 개새끼 왜 저래 무서워가지고 진짜. 저 개는 무는 개였을까?
여보, 나 한번 봐줄래?
나 앞만 보는 병이 있거든?
어. 아, 그래? 그럼 내가
사십오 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죽을 뻔했다. 괜찮추.
방 자체가 깔끔해.
깔끔해.
여기 오만 원 치곤 되게 만족스러운데?
어, 만족스러워. 오, 시원한 거.
오, 괜찮네.
이 단점은 있다. 옆방에서 저 베란다로 서로 대화 가능하다.
가능하죠. 근데 예약이 그렇게 많을까? 라는 생각은 좀 드네요.
좀 외지라.
어. 화장실 좋아?
약간 이런 느낌 좋아해. 화장실 약간 이런 느낌?
오, 나쁘지 않네.
어, 뭔가 깔끔하고 고급진 느낌이잖아.
음, 물은 잘 나와?
네. 선크림도 안 바르고 수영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새까매질까? 여기 수영장 물이 너무 깨끗해서 좋고 일단 너무 적절한 온도예요. 진짜 더워 죽을 뻔했거든요.
어.
너무 좋다. 수심이 딱 여기는 얕고요. 저기 끝에는 되게 깊어요. 저 발도 안 닿이는 것 같아요. 갑니다. 저
근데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서 좋아.
배영 진짜 기가 막히게 합니다. 아, 진짜 시원해 죽겠다.
라고.
공기와 공기 사이가 진짜 좋아요.
어.
약간 흐려서 해는 별로 안 뜨겁고
근데 사진 찍기가 조금 아쉽지?
사진 찍는 건 좀 아쉽지. 너무나 좋습니다.
원래 이게 남자들은 이 수영하면 물도 막 먹이고 그러잖아요. 저는 한번 물 먹였다가 이혼당할 뻔해서 <laughs> 그 뒤로부터는
숙소 좋아요?
좋아요.
숙소 맛있다.
맛있다.
많이 안 먹으려고 했는데 스물 조식이라고 안내 받은 것 치고는 너무 괜찮아서 담은 건 별로 없어 보이네. 아무튼 알겠어요. 한적해서 여기가 너무 좋아.
음, 그리고 음식이 가짓수에 신경을 안 썼어. 그냥 먹을 만한 게 있어. 가짓수만 많은 음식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음. 규모가 작은 호텔이다 보니까 직원 수도 작아.
응,
그만큼 애들이 행복해 보여, 표정이. 다른 호텔은 조식하면 요리사가 엄청 바빠가지고 뭐 니 뭐 먹을래?
그럼, 응,
오믈렛? 오케이 하고 가라 그러잖아.
응, 응, 응.
근데 여기는 미소가 있어.
미소가 있어?
진실된 미소가 보여.
맞아.
그래서 오히려 좀 뭔가 내가 더 편안해진 기분이야.
당연히 더 멋진 호텔도 많고 하는데, 호이안, 응,
어, 진짜 그런 멋진 호텔을 가면 한국인들 많고 그런 느낌이잖아.
응, 응. 호이안 왔을 때 여기 하루 묵는 거는 진짜 자전거도 조금 타고 저녁에 호이안도 놀고.
응. 오늘 여기 일 박인 게 좀 아쉬울 정도야. 너무 마음에 들었어. 십만 동 정도의 택시비면 올드타운까지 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사실 거리상으로도 너무 외곽이고 막 너무 멀어서 택시비가 부담되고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응, 부동 일 킬로미터 이렇게 애매한 거리에 딱 있지? 걸어가게 되잖아. 도착하면 뒤 지쳐.
맞아. 응.
나 이렇게 정리해 준 적 처음이야 인생. 식당이 좀 좁으니까 일단 하지만
세상에 세상에 난 직원인 줄 알았네. <laughs> 너무 깔끔하게 정리해서.
그러면 찍을까?
여기까지 오만 원대로 즐길 수 있는 가성비 갑 다낭 숙소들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정말 좋고 많은 숙소들이 있지만 저렴한 가격에 수영장, 뷰에 중점을 둔 점 참고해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주로 이용하는 숙소 예약 시 가격 절약 팁 하나 드리자면 카드사 앱 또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아고다, 부킹닷컴 등 숙소 예약 시 할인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사에 그런 혜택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같은 숙소 같은 룸이지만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예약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는 다낭의 대표적인 관광지 소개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